안녕하세요. 이 빗은 얼굴에도 사용할 수 있고 머리에도 사용할 수 있는 두피 피부 마사지기입니다. 버튼을 누르면 적외선이 나와요. 진동도 같이 나오면서 얼굴에 자극을 주면서 살살살살 마사지를 해주는 거예요. 하나로 같이 써도 되고 아니면 색깔별로 있으니까 머리도 같이 함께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화장품을 바르고 사용해도 좋지만 적외선 자체에 효과가 있기 때문에 굳이 화장품을 사용하지 않고 그냥 피부에만 이렇게 해주셔도 좋아요. 이제는 집에 이런 빗을 하나씩 다 가지고 있으면서 늘 생활화하면서 피부관리, 두피관리 하면서 예뻐지세요.